주인을 만났습니다. 노예의 삶이 언제나 그렇듯, 노예에게는 슬픔도 사치죠. 티모스는 또 새로운 주인님을 만나고 그 주인님의 충직한 노예로 살아가죠. 재산이 많은 사람들을 좋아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티모스를 참 좋아했죠. 특히 티모스 의 지혜와 성실함을 신. 어 사실 티모스가 어느 날새주인는 아주 큰 장사를 하는 부자였는데, 여행 한창 때는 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티모스가 들어온 후면 어, 큰 부자가 됐죠. 티모스가 이야기를 시작했고 그 이야기가 더 김정 <먔람>